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청계천 헌책방 거리를 산책을 하고 잠실나루역 근방에 있는 책보고 투어를 한번 해봅시다. 출발합시다. 아, 참 오늘 날씨가 참 화창하고 좋습니다. 예. 2호선 역사문화공원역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현재 위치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입니다. 이렇게 요새 이렇게 홍자하고 정, 뭐요, 송가인이 얘들이 인기가 좋아. 유력한 우승 후보야. 목요일 날에 거기 본방송. <laughs> 드디어 잠실나루역에 도착했습니다. 잠실나루역 2번 출구로 내렸습니다. 막 내리고 보니 책보고가 간판이 보입니다. 아주 넓고 크게 웅장하게 잘 지어놨네요. 보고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는 서울 시내의 25개 서점 헌책방들이 참여를 했고, 또한 저명 인사께서도 책을 기증해 주셔가지고도 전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저 금요일까지 10시 30분.
내 코너가 개관식 때 보고 갔는데 어딘지 잘 못 찾겠네요. 여기 있네요. 여기에서 뭐 칠체 대자전, 이게 좋은 책이네요. 여기는 이제 7가지 글씨체가 있어요.
근데 약간 재미없어 보이는데, 책이.
아, 재미는 없죠. <laughs> 잠깐만. 아, 커피가 좋네. <laughs> 오늘 여기 책 보고에 어떻게 알고 계셨어요?
아, 요 동네 사는데, 네, 그래서 한번 들려봐야지 하고 생각하다가 오늘 처음 오게 됐어요.
아, 예. 뭐 좋은 책을 고르셨어요?
아, 네, 독립출판물 책들 요즘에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
지금 읽고 계신 책은 무슨 책이에요? 아, 예, 독립출판물 책이에요. 네.
그래서 그 중에 하나 보고 있는데, 재밌네요.
아, 그래요. 독자분을 만나뵈니까 반갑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문화, 아, 저는 저 기독 성문서점인데 이제 가야지. <laughs> 책보고를 개관식 때 갔다 왔거든요. 예, 가본 결과 정말로 고객분들이 많이 오셔서 야, 여기가 잘 되겠구나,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 책보고도 활성화가 되고 또 청계천 헌책방 거리도 활성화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.